막판에 여기까지 왔어. <laughs> 여기까지 못 잡으면 갈 거야, 나 진짜.
<laughs> 알았어. 어? 아씨. 이게 씨 알리에서 산 거 이거 효과 없는 거 아니야 이거 미끼? 잡은 거 같아. 겁나 묵직한데? 오늘 어디 갑니까?
안녕하세요, 미차브로선입니다. 저희 오늘 드디어 차박을 갑니다. 빰빠밤빰빰빰빰빰빰빰빰빰 차박을 가는데 이색 차박을 갈 거예요.
이색이야 그게?
이색이지?
나의 버킷리스트.
<laughs> 영님이 하도 쫄라가지고 태어나서 처음으로 낚시 차박을 가요. 낚시 차박 어떻게 할 수 있겠어 우리?
뭐 해볼 수 있는 거 아니야?
저희가 오늘 속초로 갈 거예요. 이게 낚시를 모르겠어요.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 마리라도 잡으려면 장소가 정말 중요할 것 같아서 오늘 속초를 가는데, 가는 중에 저희 그 지인이 뭐 하나를 또 오픈을 했대요. 여기가 평내거든요. 그래서 뭔지 한번 보고 이제 가면서 한번 사, 사주면 좋잖아. 그치?
그래, 뭔지 한번 보자.
어, 그래서 들렸다가 출발해 볼게요. 요즘에 창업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우리 나이대가 막 그런 거에 관심도 많이 갖고, 그치?
응.
도대체 뭘 창업한 거야?
어, 봐봐.
아, 커피인데 이렇게 캔에 담아서 판매하는 건가 봐.
응. 보틀도 줄걸?
아, 그래서 스트리트 캔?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어? 안녕하세요.
왔어, 왔어, 왔어.
스트리트 캔!
<laughs>
아, 이런 거네. 야, 배우가 막 들어온다. 아, 이렇게, 이렇게 보틀에도 팔고. 아,
대박이네, 이거.
아, 그러니까.
이거 단골되면 보틀 집에 쌓인다.
갖고 오면 되지.
어, 진짜?
와우. 네. 그래, 그래야지 환경을 살리는 거야. 보틀 갖고 오시면 천 원 할인된대요. 이렇게 싼데 천 원을 또 할인해준대요. 빨리, 자기 우리 먹을 거 빼고 고르자. 아, 마, 너무 많아가지고 못 고르겠는데 <laughs> 메뉴 진짜 많다.
가면서 먹어.
이게 체리 주스거든요. 근데 색깔 진짜 진하죠? 이게 아주 듬뿍 넣었어요, 듬뿍. 가성비 진짜 갑.
갑이, 갑입니다.
어, 진짜 갑이에요. 너무 바빠서 안 되겠어요.
어, 나중에 얘기하자고.
네, 가야 될 것 같아요. 평내 스트릿캔. 네, 되게 종류 많고 이렇게 포장도 너무 깔끔하게 잘해주고 진짜 진하고 맛있어요. 많이들 이용해주세요. 가자! 빨리 가보자, 우리. 우리의 생애 첫 낚시 차박.
기대.
긴장되네요. <laughs> 잡을 수 있을까요, 과연? 영님이 회칼이랑 도마로 다 챙겼거든요. 과연. 따라라라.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밤이 늦었어요. <laughs> 그지? 빨리 차박 세팅해가지고 바다 잠깐 보고 오늘은 일찍 잘 거예요. 자고선 내일 이제 낚시 한번 해봐야 되잖아요. 밤에는 저희가 완전 생초보여가지고 할 수가 없고, <laughs> 그지?
지금 하면 안 돼. 고기 없을걸?
어, 그래서 맞아, 그럴 수도 있다. 아홉 시, 아침 아홉 시에서 열 시가 그 제일 뭐라고?
만조?
어, 많이 고기를 잡을 수 있는 그 시간대라니까요. <laughs> 그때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우리 빨리 차박 세팅 해봅시다.
어, 차박 세팅 귀찮아. 와. 아, 바람 장난 아닌데요? 두 마리가 왜 왔어, 여기?
얘네 밥 안 먹었나봐. 배고픈가 봐.
사람을 안 피하네? 졸고 있어, 여기서.
어. 차박 세팅 완료. 야, 우리 앞마당이 그냥 바다가 쫙 펼쳐있다. 쫙 펼쳐있어.
써님, 아웃 되시고, 저는 이제, 이, 아쉽잖아요, 사실. 맥주 한 캔 먹고 자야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시 반이거든요. 근데 오자마자 뭐 자는 거는 조금 그래가지고 한 잔 먹고 자려고 합니다. 손님 아웃됐어요. 거의 이건 솔로 차박하고 똑같아요. <laughs> 바람 심각하게 부네요, 이거. 큰일 났네. 원래 낚시할 때 이런 바람 같은 거 이거 확인해야 되죠. 이거 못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요, 이거? 그럼 낚싯대 어떻게 던져? <laughs> 낚싯대 못 던질 것 같아요.
어, 창문 닫아야겠다. 바람이 심각합니다. 이거 어떡하지? 고민 좀 해봐야겠네. 생애 첫 캐스팅인데, 씨. 큰일 났습니다, 이거. 아이씨. 여보, 낚시 못할 수도 있어. 아무 생각 없구나.
자, 바다가 도와줄 거야.
도와준 개코가 도와줘, 씨.
바람이 멈춰줄 거야.
음. 내일 저 바람 멈추길 간절히 기원해야 되겠습니다. 일단은 아, 내일 일어나 봐야지 알 것 같고요.
이거 다 거야.
일어났는데 바람이 이래. 그러면 이제 못하는 거고, 못하, 낚시도 못하고 영상도 끝나는 거고.
아니지. 여기 남항진 해변 온 이유가 여기가 차박지로 너무 낭만 그 자체인데, 만약에 차, 낚시를 못하더라도 우리가 여기서 차박을 하고 가면 되는 거지.
그래?
남항진 해변이 진짜 차박으로는 최고라고 봐요. 차박지로.
한번 오세요. 뒤에 바로 바다. 아, 진짜 씨. 까비 까비. 여기 진짜 장난 아니게 맛있는데, 자기야?
그렇지 뭐. 이거 생크림 찍어 먹는 거야.
와우.
나 이거 먹어보고 싶어. 생크림 먹어야 돼.
생크림은 못 참아. 한잔해.
딴!
아유, 씨.
아까 친구네서 만들어준.
음, 괜찮습니다.
음. 음, 가봐가 그냥.
아씨. 무섭다, 무서워.
네. 뒷문 닫고 요거만 열었는데 바람 안 들어와.
음.
근데,
이게 진짜 대박 아니에요, 여러분?
음. <laughs> 타워가 진짜 짱인 것 같아. 요거만 열어놓으니까 밖에 다 보이고 바람 안 들어오고.
음. 음, 음, 맞아. 바람 부는 날엔 고기 없나요? <laughs> 저 궁금해. 없을까요, 고기?
근데 잡기가 힘들겠지.
채비가 막 돌아다니, 이게 막 돌아다녀서?
아니, 그게 아니라 위험하겠지.
그래?
바람 부는 날 하다가 빠지면.
아니, 여기서 하면 되지.
야, 여기선 안 되지. 방파제 같은 데서 올라가야 되는 거지.
왜 굳이 왜?
여기서 하는 거는 그거라며.
원투?
그래.
아니, 씨, 원투는 뭐, 멀리만 던지면 되는 거 아니야? 자고, 내일 방문 드리겠습니다. 아, 방문. <laughs> 자야 되겠다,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
Good night.
일어나자, 자기야. 저, 우리 아홉 시에서 열 시 간다 그랬는데 지금 열 시가 다 됐어. 아, 여덟 시 오십 분이네? 저 낚싯줄을 메고 한번 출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어제만큼 안 불어. 어제는 많이 불었었는데 지금 이 정도면은 낚싯대 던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손바지로 갈아입었어요.
어우, 잘했어.
손바지 위로.
바람 많이 분다.
이 날씨는 너무 좋은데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낚시할 수 있을까?
음. 못하면 말지 뭐. 나도 겁나.
그래, 맞아. 못하면 말지 뭐. 뭐 있어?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건 그거야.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laughs> 그건 아닌가?
아니야, 해야 돼.
그래서 왔는데 해야지.
응.
여기까지 타고 타고 여기까지 좀 기름값 엄청 들거든요? 기름 퍼붓고 갔는데 한 마리는 잡아가야지.
그럼.
가보자.
줄을 한번 매듭 줘보겠습니다. 아, 이거 카본 쇼크 리더 하나 좀 했고, 쇼크 리더를 해줘야 이게 낚싯줄 원줄이 뭐 어디 바위에 긁혀서 끊어지는 일이 없대요. 그래서 카본 쇼크 리더 준비했습니다. 그럼 이거를 또 이제 매듭을 해줘야 되잖아요. 원줄하고. 유튜브 겁나 갔습니다, 진짜. <laughs> 일단 다 준비하고서 가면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손바지랑 다 챙겨. 이제 첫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빠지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저쪽에 있어. 날라갔어. 야, 갯바위 밑으로 갔는데? 바람을 등지고 해야 되는데요.
어, 나
첫 캐스팅을 한번 해봤습니다. 역, 어, 어. 어? 아니야, 다른 거야. 이쪽으로 해서 등지고서 해야 될 것 같아. 응, 여기서 한번 해보자. 음. 저 얼른 날아가는데, 바람 때문에, 어, 땅에 단 것 같다. 땅에 단 느낌을 알아야 되는데, 텐션이 좀 있어. 그래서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낚시도 안 빠져요. 죽어도. 미끄럽고 막. 일단 잘 빠진다고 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남항진 해변이 차박 장소로도 너무 좋지만 이렇게 쉼터같이 예쁜 공원이 있어요. 그죠?
음.
아, 이거 진짜 조심해야겠다, 그지? 나 여기 머리 다 박고 그치?
다 들어갔어. 하, 여러분, 첫 낚시 완전 처참하게 실패하고 들어왔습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모르겠어요. 제가 실력이 없는지 모르겠지만 바람도 많이 불고 옆에 낚시하는 사람들을 보니까 그분들도 못 잡고 계시더라고요.
일단 캐스팅을 하면 옆으로 막 날아가고, 그래서 옆에 계신 분한테 한번 여쭤봤더니 그분은 그 메탈 지그를 쓰시는데 삼십 그램짜리 무게가 있는 걸로 던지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초보다 보니까 보통 그런 거를 다 이십 그램 뭐 아주 가벼운 걸로 썼는데 옆으로 흐르더라고요. 그래서 처참하게 실패했고, 뭐 저기 안목항 쪽으로 한번 <laughs> 가보려고 합니다. 얼마 해보지도 않고 그냥 진짜 던지는 재미만 보고 뭐 입질이 뭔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철수를 했는데 너무 재밌는 것 같아서 어, 포기하고 가고 싶지 않고, 그래도 몇 번 더 던져보고 어, 다른 채비도 한번 써보고 그렇게 해서 꼭 한 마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안인항 도착했습니다. 여기 갯바위 요런, 요런 바위들 좀 있고, 저 끝에 보면 빨간색 등대, 그 앞에 이렇게 낚시하시는 분들 두 분 계시고, 저기는 좀 이제 멀어요. 그래서 또 바위 쪽에서 한번 해보고 싶어요. 어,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아니, 아니나?
어, 처음 들어봤어.
<laughs> 이제 끝 막판에 여기까지 왔어. <laughs> 여기까지 못 잡으면 갈 거야, 나 진짜.
<laughs> 알았어. 갯바위 갑시다.
마지막으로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제발 하늘이여 도와주소서. 집에 가게 도와주소서.
<laughs> 어, 좋아. 여기 뭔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이게 뭐야? 무조건 밑걸림인데 여기? 이게 뭐야? 여기 되게 자, 장난 아니야. 겁나 무서워. 있을 것 같아, 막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이 바다 틈 사이에 이거. 어. 여기까지는 안 넘어오겠다. 저런 데가 위험하지.
와, 저봐.
무섭지?
어,
이 갯바위 쪽에 사, 이게, 이게 고기들이 많은 건데 원래. 등대로 가볼까? 오케이, let's get it. 빨리 와. 빨리 와.
어? 아, 씨. 뭐가 딱 걸렸는데, 씨. 빠졌어. 이게, 씨, 알리에서 산 거 이거 효과 없는 거 아니야, 이거 미끼? 뭐야, 밑걸리면 고기야. 잡은 거 같아. 겁나 묵직한데? 원래 이렇게 안 움직이는데? 아우, 씨. 어우, 씨. 아, 뭐, 낚은 줄 알았어요, 여러분. 광어인 줄 알았어. 아이씨. 저게 뭐야? 저기 해초 왜 있어? 기분 더럽네. 열받네. 한 번만 더. 여기 뭐 있을 것 같아. 뭔가 괜히 잡힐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라스트. 겁나 멀리 캐스팅 한번 해볼까? 왜 자꾸 뭐가 묵직하냐? 어씨, 걸린 것 같아. 또 잡았어. 또 묵직해. 야, 밑걸림인가? 밑걸림인가 봐. 아이씨. 자기야, 바닥 밑걸렸어. 끊어버려야 되나봐. 어떡하냐? 요, 야, 이거 씨 안 따라오면 도망갔어야 되는데. 뭐가 있는데 밑걸렸지? 자기 내려와. 이거 잡아줘. 아, 밑걸리들, 씨, 망했어. 개 해쳐봐서 괜히 던져가지고, 씨.
어휴,
장갑도 안 끼고 왔어, 또 이번에 또, 아이씨.
이거 감은 걸로 안 감겨?
안 감겨. 계속 감기면 터지지. 기아 조절을 하는데, 아, 안 온다. 뭔가, 씨, 걸린 걸렸어.
오셨다니. 와, 쓰레기 청소해준다, 바다. 오, 야, 이거. 야.
어! 끊었다!
아, 저거 끊어졌어, 저거. 카본 터졌어, 카본. 어, 얘는 살아있고, 요 카본에서 밑에 미끼가 떨어졌어. 얘는 안 끊어졌어. 줄은 살렸어. 좋았어. 감어. 어망 잡았네. 어, 내 씨, 저 날라갔네. 루어 하나 날려야, 땅바닥에 루어 죽자. 여기 사람들 루어 버리고 왔다. 오우씨. 잡아. 아. 루어 하나 날렸네.
아, 겁나 웃겨.
천이백 원 날렸어.
저거 걸렸잖아. 그, 저 돌도 저거 뭐야, 그, 총알.
봉돌?
그래.
어우, 봉돌까지.
우, 정말, 진짜.
뭐해?
꿈도 야무지게 한 마리 잡으면 <laughs> 회 떠먹겠다고.
아,
예라이, 씨.
회 떠갖고 이거 씻어가지고 회 뜰라 그랬는데요.
그래. 나의 꿈이 이 물과 함께 사라지다. 낚시, 빠이빠이.
야, 돈을 얼마 투자했는데, 씨.
<laughs>
나 혼자 가야 되겠다.
낚시, 빠이빠이야. 바다 차박은 너무 낭만적이고 너무 행복했는데요. 낚시는?
아, 진짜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
네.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
안녕. 밤 됐어, 밤 됐어. 내일 일 가야 된다고.
그러니까, 아.